오늘은 옳지 않은 청지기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1절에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청지기는 한 가정의 재산이나 집안 전체를 관리하도록 위탁받고 고용된 고용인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한 종이 아니고 이제 고용인이라는 거죠. 고용인. 그런데 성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맡은 또 청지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청지기 역할을 잘 해야 되는데, 본문의 청지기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착복하고 그리고 횡령, 그죠? 자기 것이 아닌데 자기 것인 양 횡령을 해서 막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주인에게 고발이 되어 가지고 자기의 직업을 잃게 되었는데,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두신 생명이 있어요. 우리 생명. 이 생명은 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재능이 있단 말이에요. 재능. 내가 잘나서 어떠한 그런 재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각자에게 주신 거예요. 이 사람에게는 이런 재능을 주시고 저 사람에게는 또 저러한 재능을 주시고, 그리고 시간도 뭐냐면 나의 것이 아니란 말이죠. 시간, 재물 등에 대해서 청지기됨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결산을 해야 돼. 주님 앞에 서는 날은 결산을 한단 말이에요. 삶의 마지막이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는데, 그날은 뭐냐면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도록 이 청지기, 불의한 청지기, 옳지 않은 청지기가 지금 낭비하고 허비하고 함으로써 해고를 당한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심판을 받지 않도록 자신을 판단하는 기회를 삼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나 재능이나 시간이나 재물을 낭비하고 있지 않은지, 또 착복, 자기 것으로 그냥 삼고 있지는 않은지, 또 횡령하고 있지 않은지를 뒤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2절 보시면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clears throat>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그죠? 옳지 않은 청지기에 대한 사람들의 그 말이 들린 거예요.
거기에 평가하는 말이 들린 거예요. 이거 옳지 않은 짓을 한다고 이제 횡령하고 착복하고 그런다고 이제 말이 들리니까 그 말이 왜 들린 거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한테 왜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냐? 네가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된 거냐 하고 이제 묻는 거예요. 그러므로 네가 지금까지 해오던 모든 사물을 청산하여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라는 거죠. 회사에서도 어떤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다가 어느 날 보면은 다 인수인계하고 떠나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냐면은 해고를 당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죽음에 이르러서 우리의 청지기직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결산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 100년 남짓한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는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뭐냐면 서게 되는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어요. 심판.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심판이 <clears throat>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3절 보시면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이렇게 근데 정작 부끄러운 것은 뭐냐면 옳지 않은 짓을 한 거야. 주인이 그 중요한 청지기의 역할을 맡겼는데 그 청지기의 역할을 정직하게 하지 못하고 속여서 <clears throat> 낭비하고 횡령하고 자기 것인 양 착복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거지, 삶의 형편이 어려워서 그런 것이 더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빌어먹는 것이. 그래서 여기 보니까 땅을 파자니 그것은 농사 짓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빌어먹자니 그것은 구걸하는 것을 가리킨다는 거죠. 우리는 자신의 삶에 주어진 여러 가지 난감한 상황이 있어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뭐냐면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될 때가 있다고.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아주 뭐냐면 최선을 다해서 살아본 사람만 그걸 느껴. 내가 정말 뭐냐면 밥을 굶고 잠을 안 자고 정말 죽기 살기로 막 그 돈을 벌어보려고 또 세상에서 성공을 해보려고 노력해본 사람만 그걸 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살아도 난감한 상황 속에 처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현실 속에 처할 때가 있어요. 정말 뭐냐면 자녀들은 막 배가 고프다고 우는데도 줄 그 먹을거리가 없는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도 수두룩해요. 지금도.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현실을 회피하면 안 된다. 현실을 회피하면 안 돼요. 왜 자살을 왜 하느냐고요. 그죠?
그냥 현실을 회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고 더 이상의 어떤 소망이 없기 때문에 결국 죽음이라는 그런 극단적 선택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난감한 상황 속에서 현실을 회피하거나 스스로 움츠러들면 안 돼. 그리고 자신감이 있고 결단력 있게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가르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움츠러들면 생각의 폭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안 나와. 지혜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점점 뭐냐면 망할 그런 행동과 망할 그러한 삶만 살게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이 지혜의 문도 막히고 다 막히는 거예요. 그럴수록 더 뭐냐면 자신감을 가지고 뭐냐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예배에 승리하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면 열리는 거예요. 열려. 뭐 사방팔방이 다 막혀도 뭐냐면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하늘을 향해서는 구멍이 뚫려 있단 말이에요. 문이 열려 있어요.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동서남북을 바라봐도 막혀 있을 때는 하늘을 보라는 거야. 하늘을 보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열린다는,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한 불의한 청지기에 해고된 모습에서 우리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야 한다는 교훈을 얻게 된다는 거죠. 옳지 않은 청지기가 충실하게 살았다면 지금과 같은 그런 결과가 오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땅을 파자니 또 예를 들어서 돈 관리만 하고 장부 관리만 했다면 그리고 육체적인 그러한 또 노동을 그렇게 해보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싫은 거야. 자신이 없는 거고. 그래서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에 불과하며 우리의 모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모든 재능이며 지혜며 또 물질이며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게으른 성경에서는 게으름을 죄라고 그래요. 죄. 게으른 것을 죄라고 한다니까요. 그래서 게으름으로써 뭐냐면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물질과 재능과 이런 것을 올바로 더 이렇게 증진시켜 나가야 되는데 확장해 나가지를 못하고 그냥 있는 것까지도 다 사단 마귀에게 빼앗기고 그리고 어려운 삶을 자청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재능과 재물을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야 돼요. 풍성하게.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쁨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어떠한 가치관을 갖느냐, 내가 하나님의 영광, 제가 기도문에 있어요. 기도문에 뭐냐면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말 뭐냐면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내가 기뻐하는 것은 이것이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그때부터 뭐냐면 모든 비밀이 풀리고 열리는 거예요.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지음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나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도 뭐냐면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복자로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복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포인트가 맞지 않으면 결국은 뭐냐면 아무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노력을 하고 발버둥을 쳐도 계속 뭐냐면 거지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빼앗기고 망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유턴해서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가 사용이 될 때, 그럴 때 모든 것이 풀린다라는 거죠. 5절 보시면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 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서 50이라 쓰라 하고, 그죠? 율법에 따르면 이자를 받는 행위가 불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경우가 흔했다라는 거죠. 7절 보세요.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절반에서 그 5분의 1까지 또 감면을 해주는 거예요. 응? 그런데 8절 보세요. 8절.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도 더 지혜로움이니라. 그죠? 예.
청지기가 뭘 지혜롭게 했느냐면 그 자기가 이제 해고를 당하잖아요. 옳지 않게 행함으로써. 그래서 쫓겨나면 그 후에 받은 은혜로 인해서 그 채무자들에게 이제 빚을 탕감해 주었으니까 자기의 삶을 책임져 줄 것을 그 속마음에 감추고 이제 그렇게 행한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에서 청지기는 부정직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자신의 안위를 도모하려는 전형적으로 세속적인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청지기는 자기의 비리가 드러나자 채무자들의 빚을 주인 몰래 탕감하여 주어서 해고당한 뒤 자신의 장래를 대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에서 청지기의 부정직함이나 교활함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단지 장래를 대비하는 그의 현명함에 대해서 칭찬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뭐냐면 그 신앙생활을 오래 하는 거 중요해요. 꾸준히 계속하는 거 중요하단 말이죠. 그렇지만 뭐냐면 정말 영원한 우리의 그 미래를 준비해야 돼. 영원한 세계를 준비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진짜 올바른 그러한 신앙생활이지, 그냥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의 모든 재물과 또 명예와 이런 데 마음을 뺏겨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것은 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세속적인 사람들도 지혜롭게 장래를 위해 대비하는데 빛의 아들들이 오히려 미래를 위해 준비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는 거죠. 9절 보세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불의한 재물은 하늘의 보화와 반대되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재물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그 재물과 이익을 의미하고, 여기 또 친구를 사귀는 것은 미래를 위한 준비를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친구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구제해야 할 가난한 사람들을 말하는데, 그러므로 자신의 가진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들의 진정한 이웃이요 친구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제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물질을 많이 주시기도 해요. 그런데 손을 움켜쥐고 뭐냐면은 이웃을 돌아볼 생각을 안 해. 그것은 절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후히되어 넘치도록 부어주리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뭐냐면 세상에 소외되고 또 어려움 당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뭐냐면 손을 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그 친구를 사귀라는 것처럼 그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그들의 진정한 이웃이 되라는 거예요. 10절 보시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그러잖아요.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은 세상 재물을 사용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재물, 그러니까 세상 재물을 사용하는 것에 충성되면 큰 것, 즉 영원한 것에도 충성될 것이라는 거죠. 이 세상의 그 재물도 올바로 사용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그러한 것에 또 충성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에 불의하면 큰 것에도 불의할 것이라는 거죠. 너희에게 일시 맡겨진 세상 재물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영원한 것들을 너희에게 줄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비록 이 세상의 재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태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재물을 잘 사용하면 이 세상에 종말이 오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도 하나님이 그를 잊지 않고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의미가 숨겨 있다라는 거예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의 결론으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정말 뭐냐면 이 아주 가장 중요한 진리가 뭐냐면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거예요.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분명히 깨닫고 뭐냐면 모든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나아갈 때 물질의 문도 열리고 그리고 하늘의 신비가 열리는 거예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성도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청지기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물질과 재능과 시간과 생명과 이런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우리가 맡은 비밀은 뭐냐면 하늘의 신비, 하늘의 신비, 쉽게 얘기해서 말씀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맡아서 입을 꽉 다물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 어떻게 그걸 알겠냐고요. 그죠? 여러분들이 그 비밀을 알았다면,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았다면 그 비밀을 맡은 청지기, 여기에 옳지 않은 청지기 같이 행하면 안 되고 우리가 충성되게, 그죠? 성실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청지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뭐냐면 심판을 받지 않도록 자신을 돌아보고 판단하는 데 힘써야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는 힘과 지혜와 재물 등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라는 거죠. 맡겨주신 것. 이것이 우리가 청지기 사명 그리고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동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비밀을 온전히 깨달아야 뭐냐면 신앙생활이 단추가 하나씩 올바로 깨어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쁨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때 우리에게도 영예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거라는 거죠. 말씀에. 그죠? 순종하면서 사는 삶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세상 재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지혜로운 태도라는 거죠. 물질을 그냥 많이 모으려고만 하고 손을 펴지 않고 정말 주님, 그러니까 우리의 심장은 주님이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향해야 돼. 그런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삶이 어렵다, 힘들다, 왜 이렇게 안 되느냐 이럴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심장에 우리의 주님의 심장을 우리가 가졌다면 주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눈길이 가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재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고 지혜로운 태도라는 거예요. 옳지 않은 청지기 같이 그렇게 자기의 부와 명성만을 위해서 착복하고 횡령하고 주인 것을 막 낭비하고, 우리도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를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관리를 맡은 청지기답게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